한국 테라로사 커피 뮤지엄과 중국 칭다오 맥주 뮤지엄을 비교해 볼까요?
테라로사 커피 뮤지엄. 뉴진스와 함께 왔습니다.
망나니.
뒤도, 뒤는 돌아보지 말아주세요.
돌아보지
<laughs> 여긴 커피숍인 것 같고.
내가 물어보는 게 빠르다.
커피숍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아침이라 아직 사람 많지 않은데 박물관을. 딸은 뭐 먹는다고? 부, 브라질 마젤란 초콜릿.
초코.
당신은?
나는 이거 페루 알토.
페루 알토마요. 나는 코스타리카 카르도. 어, 뮤지엄이 열한 시에 입장 가능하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커피를 먼저 마시러 왔습니다. 네, 커피 나오기 전에 기다리는 중이고 여긴 일 층입니다. 커피를 받아서 이 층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 이건 뭐 커피 관련된 기계를 리사이클한 테이블인 것 같아요. 리사이클한 물품이 뭐 여기저기 엣지 있게 들어가 있네. 아, 이 커피가 코스타리카 리카르도 에이치 십칠 내추럴 만원짜리. 어, 솔직히 왜 만원인지 모르겠고, 이게 페루 알토마요. 오늘, 오늘의 today's 커피지.
이게 투데이 커피야?
어, 오늘의 커피더라고.
아,
아, 드셔보셨나요?
음.
어때요?
산미와 초콜릿 향이 느껴진다고 했는데 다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거는 딸이 고른 건데 브라질 마젤란 초콜릿인데 맛있답니다. 코코아 닙스 향이 많이 나고.
비만이네. 원래 펭귄은 비만이야. 허리 없.
뼈, 뼈가 여기에 하나? 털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미마미.
야외 테이블도 있는데 뭐 저 로즈마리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야외는 못 써요. 우리나라는 야외 테이블 쓸 날이 너무 없어. 저기 보니까 거, 거위? 거위도 있고 닭도 있고 막 키우시네요. 냄새는 안 나네요. 하, 졸졸졸 시냇물도 있고.
닭, 닭가슴살 샐러드?
저희가 레스토랑이고. 아니? 박물관 대기실.
여기에 있다가 박물관 내부를 관람하는데요. 대부분의 공간은 촬영이 불가해서 사진이 없어요. 도슨트님이 설명해 주시면서 이끌고 가는 관람 방식인데 한 사람당 만 이천 원이 관람료고요. 제가 갔을 때는 관람하는 분들이 우리 가족만 있었습니다. 주요 전시 내용은 커피의 정의와 역사, 테라로사 커피 공장의 견학 같은 내용인데요. 커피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관련 산업에 도전하실 분들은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그 후기가 좋아서 가봤는데 둘러보다 보니 중국 칭다오에 있는 맥주 박물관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거기도 같은 방식으로 전시하고 체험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는데요. 칭다오 맥주 박물관에 대한 설명을 사진과 함께 천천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청도 맥주박물관으로 가는 길에 있는 쇼핑거리입니다. 청도의 구도심을 재개발하면서 가치가 있는 근대 건축들을 옮겨놓은 곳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스타필드처럼 커다란 지붕이 씌워져 있어서 보존도 잘 되고 쇼핑하기도 좋더라고요. 좋은 아이디어인 듯 했습니다. 드디어 칭다오 맥주박물관입니다. 안내도인데요. 굉장히 넓죠. 맥주 공장의 상당 부분을 전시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입구입니다. 오래된 공장 같은 모습이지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천삼 년이 칭다오에서 맥주가 만들어진 지 백 년이 된 해인가 봐요. 독일에서 맥주 제조 기술이 들어왔다고 하죠.
지금은 아주 유명한 맥주가 되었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요 맥주 발효 탱크입니다. 거기에 따라 지금 천구백삼 년도에 한스 크리스탄 오구타 선생님이요. 이분이요 청도 맥주를 만드신 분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 원액 맥주의 맛을 더 내기 위해서 예, 만들어진 맥주가요 오구타 맥주라고 합니다. 오구타 맥주. 청도 맥주의 최고겠지만은 다른 나라로는 수출이 안 나고 독일로만 수출이 나갑니다. 한국에서는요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오구타 맥주입니다. 저기에 보시면 이제 맥주.
재밌죠? 박물관에서 이 장면을 본 사람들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어색하지 않은 웃음으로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전시입니다. 멋지지 않나요? 우리나라 박물관은 너무 진지하기만 한 경우가 많은데요. 전 이런 노력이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콘텐츠로 위트를 주려면 대상을 철저히 분석해야겠죠? 전 세계의 다양한 맥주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편의점에서도 아주 엄청 다양한 맥주를 볼 수가 있다 보니 빅재미는 없습니다만 흐흐. 이 사진은 체험존인데요. 자전거를 굴리면 화면이 앞으로 갑니다. 칭다오의 명소들이 나오는데요. 일종의 가상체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공간은 취했을 때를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내부에 들어가면 바닥이 기울어지기도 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전시를 다 보고 체험을 하면 드디어 시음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사진 속의 공간은 호프집처럼 꾸며져 있는데요. 여기서 갓 뽑아낸 맥주를 한 잔씩 줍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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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맥주였어요. 신선함이 느껴졌습니다. 이 박물관의 큰 매력이겠죠? 함께 주는 땅콩도 달꼽짭조름한데 아주 좋은 안주였습니다. 자, 이렇게 맥주와 땅콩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면 선물 가게로 데려갑니다. 이곳에서 맥주와 땅콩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많은 동행자들이 구입하더라고요. 박물관에서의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잠깐이나마 중국 청도의 맥주박물관을 둘러보셨는데요. 테라로사 커피 뮤지엄도 비슷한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비교하면서 영상 보시면 더욱 재미있으실 겁니다. 이제 다시 강릉의 테라로사 커피 뮤지엄으로 가보실까요?
굉장히 비싼 이제 향신료였죠. 금하고도 이제 바꿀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귀한 향신료였는데, 구조사는 자동차 이전에 사이드는 바로 이십팔 도 시작이고요. 지금 이제 뭐 다른 많이 되진 않지만 괜찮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색깔이 이제 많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표에 맞고 있는 사자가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다르긴 하지만 사자의 모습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정면에 있는 바람이 흐르는 그 사이드가 큰 색깔 보이실까요? 대부분 이렇게 구현을 한 이후에 프랑스가 커피로 진행되면서 커피 수요도 많이 늘게 되죠. 그래서 이 커피를 대량으로 필요하게 이어서 내 나라의 터키식 커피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역사가 깊은 그런 나라인데, 예전에 전쟁 중에도 이동을 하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형태의 휴대용이라는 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당시에 프랑스는 굉장히 커피 자체가 귀족 문화였어요. 누구나 즐길 수 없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그들이 쓰던 그라인더들이 화려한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고 계신 이 작품은 설치미술가 손몽주 작가님의 오버래핑이라고 하는 이제 미술 작품이에요. 저희 커피를 드시고 이제 느낀 것들을 작품으로 의뢰를 드렸는데, 다양한 색깔의 탄성 있는 고무 밴드를 이용해서 커피 풍미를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안쪽 벽에도 보시면 이제 다양한 색깔의 선들이 이제 그려져 있는데, 이렇게 교차되는 다양한 색깔의 선들을 가지고 커피가, 커피도 이제 드시다 보면 단순히 이제 한 가지 맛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채로운 풍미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안에서 겹쳐지는 듯한 그런 다채로운 풍미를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이쪽 쭉 둘러보시고 일 층 앞쪽 계단 이용해서 내려오시면 이제 시에나 커피 박물관으로 하겠습니다.
네, 표현을 한 거야. 겹쳐져.
역시 현대미술.
아, 너무, 너무 노골적이야.
아니, 다 그래. 다 그러더라고.
아니, 이거를 말을 안 하면 이게 뭔 줄 알아.
응. 그러니까 현대미술 전문가들도 다 마찬가지더라고.
그렇잖아. 어. 그리고 여기 매일 요거를 오버를 이게 너무
응. <laughs>
이렇게 너무
예, 예일도.
중국의 맥, 맥주 공장이랑 비슷하네. 어, 여기도 예쁘다, 여기. 그치? 여기 밤에 불 켜주면 되게 예쁘게 벌레 진짜 많겠다.
음.
우리 여기서 이런 데 사진 한번 찍어.
어떠셨나요? 전 칭다오 맥주박물관에서 진정한 에코뮤지엄에 대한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글들은 당시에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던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써있네요. 에코뮤지엄. 자연보호고 테마인 박물관이 에코뮤지엄이? 그건 오해. 에코뮤지엄은 지역의 문화를 보존 및 계승하면서 대중과 소통하는 박물관이다. 유형의 박물관이라기보다는 개념적 박물관, 즉 모든 문화유산의 보존 정비와 활용은 에코뮤지엄의 개념에 포함되며 이는 육 차 산업의 범주에서 고민되어야 한다. 맛난 맥주를 두 잔 마시는 알딸딸한 박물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전시가 맘에 든다. 홀로그램과 만취 체험이 특히 인상적이다. 우리나라의 테라로사 커피 뮤지엄도 육 차 산업을 잘 살린 박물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쓸데없이 나랏돈 들여서 재미없고 내용없이 만들어지는 박물관 말고 다양하고 흥미로운 박물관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